사비야.
하나만. 괜찮아.
준이야, 성환이.
하나만 하나만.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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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무릎 들어가 무릎.
권영아, 권영아 박스 해야 돼. 동우가, 이동욱, 이동욱, 이동욱 같이 들어가.
아, 내가 이거. 수비. 봐봐, 멘치 수비야. 멘치, 멘치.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수비 하나면 돼, 수비 하나면.
더, 더, 더. 갖고 있어.
야, 이거 하나면 돼, 하나만. 태호야, 거기야. 그렇지, 거기야, 거기야. 됐어, 나이스.
삼, 일,
리바운드 해야 돼, 리바운드. 누가? 아, 리바운드라니까. 들어와, 들어와.
정수영, 정수영, 네 개야. 나?
나 아니야.